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과연 진짜가 있을까라며 의문을 표시합니다. 중국에서는 보란듯이 정말 많은 가짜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국방을 책임질 무기도 예외는 아닙니다. 얼마 전 태국에 수출한 중국의 잠수함이 문제였는데 이번에는 자국에서 사용할 잠수함에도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태국은 4억 달러가 넘는 돈을 주고 중국의 최신형 디젤 잠수함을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잠수함을 구입하고 보니 정작 엔진이 없었습니다. 태국은 즉시 독일제 엔진 장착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독일제 엔진은 장착이 불가능했습니다. 1989년 수많은 목숨이 사라진 천안문 사건 이후 EU는 중국에 대한 무기 수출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중국은 자국산 엔진을 탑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태국 해군은 해당 엔진이 현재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잠수함에 탑재돼 사용되지 않고 있는 만큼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한마디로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국 제품은 전 세계적으로 신뢰를 얻지 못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이미지가 생겨난 것일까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논란인 사건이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프랑스 파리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에서는 디올의 이번 가을 컬렉션 중 하나인 플리츠 미디 스커트가 중국의 마멘친을 표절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에 7월 23일 중국인 유학생 약 50명은 프랑스 파리 샹젤리제 거리의 디올 플래그십 매장 앞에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디올이 최근 출시한 치마가 중국의 명청대 한족 여성들이 입던 마멘친을 표절했다며 이를 인정하고 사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유학생 시위대는 중국 전통 의상이다, 문화도둑질 중단하라, 수천 년의 우리 문화를 이대로 빼앗길 수 없다 등의 문구가 적힌 피켓을 들고 나왔고, 몇몇은 마멘친을 직접 입거나 들고서 디올이 표절을 인정하고 사과하지 않으면 계속 시위를 벌일 것이라고 소리쳤습니다. 한 시위자는 마멘친을 입고서 디올 매장에 들어가 논란이 된 치마 앞에서 인증샷을 찍기도 했습니다. 지나가는 프랑스 시민을 붙잡고 자신들의 전통이라며 알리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미국 뉴욕과 영국 런던에서도 같은 시위를 벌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들 시위 맞은편에서는 이들을 비판하는 맞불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10여 명의 사람들이 치마가 인권보다 중요하다라고 쓰인 이들 시위를 비꼬는 내용의 팻말을 들고 맞불 시위를 벌인 것입니다.
맞불 시위에 나선 민주활동가 밀씨는 표절은 패션 업계에서 논할 일이라며 오늘 시위에 나선 이들은 인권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지 않고 치마를 위해 거리 시위에 나섰다. 치마가 인권보다 중요하냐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1989년 6월 4일에도 위구르인들과 홍콩인들이 체포될 때도 그들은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인권보다 더 중요해 보이는 치마 때문에 모였다고 비판했습니다. 심지어는 표절 시위대가 맞불 시위대를 덮치며 몸싸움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프랑스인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합니다. 프랑스 시민들은 패션 브랜드에 항의할 권리가 있다면 인권을 위해서도 시위할 수 있지 않냐며 이들 표절 시위를 냉담하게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이들 표절 시위대에 대한 응원의 목소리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공산당 기관지인 인민일보 계열 글로벌 타임스와 공산주의 청년당 등도 가세해 디올 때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수백 년 전에 입던 의상과 디자인이 비슷하다고 표절이라고 표현하며 시위까지 벌이는 모습이 좀 충격적입니다. 게다가 정말로 중국의 의상을 참고했다면 중국의 문화를 널리 알려주는 디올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인들은 반대로 표절이라며 디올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차이나 카라는 중국 만주족 전통 의상이라며 항의하지 않는 것인지 모르겠네요. 모두 이 영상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한복을 중국의 전통 의상이라며 패션쇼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국인들은 무엇이 잘못됐는지 그리고 무엇이 정당한 요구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중국은 무기까지 똑같이 베끼고 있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태국 수출 중국 잠수함은 엔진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엔진은 신뢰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짝퉁 잠수함이 논란입니다. 중국은 최근 스텔스 기능을 강화한 잠수함을 개발했다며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공개된 잠수함의 디자인이 타국가 잠수함을 모방했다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번에 공개한 잠수함은 039C형으로 나토 분류명은 유안급입니다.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함교탑의 디자인입니다. 보시는 사진은 지난해 7월에 공개된 스웨덴의 A26 잠수함입니다. 앞서 살펴본 중국의 잠수함과 디자인이 거의 똑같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런 형태는 레이더 단면을 줄이고 유체역학적인 곡선을 이용해 적군의 감시를 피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웨덴 잠수함과 비슷한 모양의 심지어는 성능마저도 모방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중국 해군은 1960년대부터 소련제 로미오급 잠수함을 생산해왔습니다. 이후 기술을 다듬으며 잠수함 개발을 지속해오다가 이번 유안급의 성능 향상을 위해서 서방 잠수함이 채택한 설계 요소를 적극 방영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039A형은 잠수함 선체와 사령탑이 직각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039B형은 수중 항해 시 소음을 줄이기 위해 연결부가 완만한 곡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비밀리에 취역한 039C형은 사령탑의 형태가 기존의 일자형에서 굴곡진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수상에 부상했을 경우 드러나는 사령탑의 레이더 반사를 줄이기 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굴곡진 사령탑은 스웨덴이 현재 건조 중인 A26 블레킹해급 잠수함에서 처음 공개된 것입니다. 중국의 해당 잠수함에 대해 공식적으로 알려진 것은 레이더 형태와 각진 형태의 돛 디자인, 스텔스 기능이 강화됐다는 것에 대한 내용뿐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스웨덴 잠수함과 유사하다는 것을 들어 성능까지도 스웨덴 잠수함을 베낀 것은 아니냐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039C형 잠수함은 2021년 5월 양쯔강 850km 상류에 위치한 우한조선소에서 건조 중인 사진이 SNS에 올라오며 존재가 알려졌습니다. 그 후 두 달 만에 취역 소식이 알려졌고 승조원들이 찍은 사진에도 등장한 것으로 봐서 중국이 오래전부터 개발을 준비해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 관영 환구시보는 익명의 전문가를 인용해 중국 조선업계가 빠른 발전을 이뤘고 독립적이고 혁신적인 디자인을 만들 능력이 충분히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전시회 등에 중국이 이 설계를 공개한 적이 없다는 것에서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수많은 것들을 베껴왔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속도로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었고 더 좋은 기술로 발전시키고 있기도 합니다. 그 분야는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가전, IT, 전기자동차 등을 넘어서 이제는 군사무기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중국 해군은 이미 척수 기준으로는 미 해군을 뛰어넘는 숫자의 함정을 가졌고 잠수함도 빠르게 숫자를 늘리고 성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중국이 무조건 베낀다고 우습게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렇게 발전한 중국의 기술의 칼날은 언젠가 우리를 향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